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매일 일어나는 거의 한 월수금은 일어난 것 같은데 확실히 나는 커피가 중독인 게 맞아. 근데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아침에 이미 3잔째요. 지금 몇 시요? 10시인데? 10시 5분? <laughs> 8시에 일어나서 지금 2시간 5분 동안 이걸로 3잔 말이요. 이건 좀 아닌가? 하여튼 화장실을 한 30분에 한 번씩 가는 것 같다. 너무 더러운가? 자, 여러분도 물은 많이 마셔. 학생 여러분도 커피 먹으면 머리 나빠진다고 우리 엄마가 얘기했는데 <laughs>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진짜 피곤할 때만 마셨던 것 같아 나는. 카페인도 약하고 알코올에도 몸이 약하고, 근데 카페인 먹으면은 오후 3시 이후에 먹으면 내가 잠을 못 자. 그래서 아침에만 미친 듯이 먹어요. 그래야지 또 이게 살아나고 뭔가가 좀 뇌가 돌아가는 것 같고 이 비디오를 켜도 조금 말을 잘하는 것 같아서. 자, 오늘은 기본으로 들어가서 몇 가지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심사관들의 기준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뭐야, SAT 잘 봐서 뭐해, 뭐 학교 내신 잘해서 뭐해, 특별활동 열날이 죽어라 해서 뭐해, 결국에는 우리가 단기 목적은 대학을 잘 가기 위해서야. 자, 대학을 잘 가는 건 나의 마음과 내 기준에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기준에서 내가 대단한 놈이다 해가지고 대학에 붙여주지 않지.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니까 그들이 뭘 분석하는데 어떤 걸 찾는데를 몇 번 옛날 비디오 한 300개에서 얘기는 했지만 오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새로운 또 article들 본 것들이 있는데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오늘 설명을 해보려고 그래. 심사관들은 어떤 기준으로 공략을 하는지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원서 쓰는 학생들도 거기에 맞춰서 내가 원서를 좀 꾸미려는 그 느낌은 있지. 사실 이게 또 얘기하지만 말로 설명을 해도 실제로 하는 거는 사실 하기는 힘들다 여러분들이. 근데 그거를 잘 껴맞춰야 돼. 원서와 이 패키지화를 할 때 이 요소들이 숨은 데서 속속들에 잘 드러나게끔, 내가 어떤 분야가 없는 것 같아도 그거를 강화시킬 수 있는, 다른 분야를 더 세게 밀어붙일 수 있는 요런 밸런스를 맞추는 게 요령이긴 하거든. 기술이긴 하거든. 근데 무엇을 보는지, 우리가 무엇을 신경을 쓰고 고등학교 4년을 살아가야 하는지 살아왔는지 요런 걸 좀 생각을 해보자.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또 오랜만에 내 얘기했지만 저걸 또 갖다 붙였잖아. 요즘에는 인터넷 상담이 많아. 그래서 컴퓨터로 그냥 해외에 계신 분들하고 온라인 상담을 많이 하니까는 그냥 여기 오시는 분들이 없어서 저 갖다 붙여놨어. 그래서 저거를 활용을 해서 해보자. 저게 어떻게 쓰는지는 여러분들 알죠. 한 1년 만에 올려 붙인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와서 여기다가 그림을 백그라운드를 딱 넣잖아. 그러면 컴퓨터 편집을 할 때 이 배경을 딱 넣을 수가 있는 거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자, 요거는 지금 없는 거 준비, 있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앉아서 시작을 해보자. 출발. 8가지의 카테고리 정도를 여기서 우리가 원서를 쓸 때 학생들한테서 뽑아내려고 패키지화 시키려고 집중을 한단 말이야. 그것들 중에 number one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레이드야. GPA, 학교 내신 성적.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대학들의 가장 관심사는 고등학교 4년에 아카데믹하게 어떻게 perform을 했는지 이 사람을 평가를 하면, 우리 대학에 왔을 때에 1학년, 2학년 교수님들의 수업을 요 학생이 쫓아가겠다, 못 가겠다, 힘들어하겠다, 스트레스를 받겠다, 아니면 스무스하게 잘 하겠다라는 예측과 판단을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그 자료가 제일 중요한 거야. 뭐 축구를 잘해, 뭐 특별활동을 뭘 했어, 뭐 해서 리더십을 보여서 다 좋은데 공부가 딸려. 그 교수님 수업을 이해를 못 하겠어 얘가. 자, 그러면은 좀 문제가 있지 않겠니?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한 팩터로 작용을 해요.
자, 여기서는 GPA의 숫자도 중요해. 하지만은 upward trend가 돼도 괜찮아. 그러니까 9와 10학년에 조금 슬로우 스타트를 했는데 11학년부터 쭉 올라간 사람들 괜찮아. 그 비디오도 따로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 그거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여기다 링크를 드릴 테니까 조금 참고만 해. 참고해서 또 보시고 그런 upward trend도 괜찮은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 왜 upward trend가 이게 중요하냐면 9, 10학년의 수업보다는 11, 12학년의 수업이 더 빡셀 거 아니야. 더 rigorous 해졌단 말이야. 더 힘든데 성적은 올라갔네. 자, 요게 관건인 거야. 사실은 그게 쉽지가 않겠지. 과목이 11, 12가 더 쉬워져서 내 성적이 올라갈 확률이 없어. 이게 반대야. 원래는 9학년 성적이 제일 높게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맨날 비디오에서 9학년 성적을 쳐 올려라. 끝까지 거기서 치고 나가야 한다. 왜냐면 10학년 때부터 수업이 어려워지는데 내가 그만큼 성장을 못 하잖아. 내 공부양이 성장을 하거나 내가 인간으로서 목표가 상향이 되거나 이러지 않으면 이게 흘러내린단 말이야. 10학년, 11학년, 12학년, 대학 갈 때 <laughs> 그렇게 될 확률이 있으니까 9학년 때 최대한 끌어올려라. 스타트를 강하게 해야 또 10학년에 빡세지니까 하지만 또 올리고 11학년에 이제 AP가 막 들어오고 이러면 빡세져. IB가 이제 뭐 하이 레벨 수업들이 시작돼. 이렇게 되면 이제 빡세지니까 내려갈 확률이 있으니까 나도 성장을 해야 돼. 그거까지 보는 거야. 근데 upward trend는 뭐야? 이게 이론상은 내려갈 것 같은데 올라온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대학은 4년 전에 9학년 때 얘가 어땠는지 보다는 요즘에 어땠는지가 되게 중요하니까 그 현재 시점에서 올라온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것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다시 정리하면 학교 점수가 중요하다. 자, 다음 두 번째는 테스트 스코어들이야. SAT, ACT, SAT Subject Test 뭐 어쩌고 저쩌고들. 자, 이 standardized test는 왜 중요하냐면 이게 톱 학교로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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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아까 말한 GPA 바로 아래 요소로 평가들을 한다고 해. 왜 그러냐면은 이 고등학교에서 4.0 받은 애랑 저 고등학교에서 4.0 받은 애랑 해외 고등학교 국제반에서 4.0 받은 애랑 누가 더 나은지에 대한 분석력이 그들의 데이터 안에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standardized test로 전체 평가 비교를 하는 게 더 낫겠지. 자, 과목을 예를 들어 biology 계통의 전공을 하겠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SAT 1을 잘 봤어. 학교에서 내신이 뭐 4.0이야. 자, 그러면 바이오를 잘할 것이냐면 애매하지. 그럴 수도 있겠지. 전체적으로 공부를 잘한 사람은 해당 과목도 잘할 확률이 높겠지만 그 과목 시험이 있으면 그거를 제출한 사람이면 훨씬 평가하기가 좋잖아. 자, 그럴 때도 들어오고 상대평가. 다른 외부 학교들 어떤 어떤 사람들과 우리 후보자가 얼마나 위치하고 있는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평가하기에 좋으니까 스탠다드 시험이 요럴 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지. 다음 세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코스의 rigor의 상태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코스의 rigor이라고 하면은 그 수업을 수강한 리스트의 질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업이 어려운 수업이냐, 하이 레벨 수업을 듣고 아까 4.0이냐, 뭐 3점 몇이냐, 아니면 쉬운 시험만 듣고 그렇게 높은 점수가 나온 것이냐에 대한 게 세 번째 고려 사항이 되겠어. 그러니까는 부모님들이 이 비디오를 보시면 우리 아이가 쉬운 수업을 듣고 A만 받고 있다고 해서 점수만 보면은 괜찮지만 학교에서 제공하는 수업은 더 위에 레벨, 또 그 위에 레벨까지 제공을 하는데 우리 애가 3단계 등급을 들으면서 쉬운 과정의 코스를 진행을 하면서 점수가 잘 나오는 거에 착각하고 만족하면은 나중에 우리 이게 부풀리기만 되는 거지. 우리 희망사항과 꿈과 대학 목표는 올라가는데 실제로 원서를 쓰다 보면은 폭망하는 수가 있다. <laughs> 이게 타겟을 잘못 잡게 돼, 눈높이를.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나 학생 여러분들은 점수가 높으니까 잘하는 줄 알았던 거지. 그런데 실제로 원서를 써보니까 SAT 점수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대학교 결과는 그저 그래. 왜 그래? 수업의 빡세기가 빡세지 않아. <laughs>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는 이 대학들은 어떤 근성을 찾냐면 이 학교가 주어진 틀 안에서 학교가 이만큼의 높은 수업을 주는데 그거를 따라가려고 최선의 노력을 했느냐, 아니면 쉬운 길을 택해서 그냥 2단계급, 3단계 낮은 평균치만 수업을 듣고서 졸업을 한 자냐. 그러니까 학교가 기회 제공을 했을 때 그거를 fully 받아들여 가지고 힘들더라도 계속 이겨내고 이겨내고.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잖아. 학교마다 수업을 하다 보면 나 여기서 상담하다 보면 한두 건이 아니야. 너무나 익숙해. 나도 고등학교 때 그랬고. 뭔 얘기냐면 나를 싫어하는 선생이 있다. 학교에서 괜히 내 점수를 깐단 말이야. 그렇게 느껴져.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실제로는 매년 한 명씩 있고 한 과목씩 있어. 대학교 가잖아. 안 변해. 대학교에도 항상 한 과목이 있어. 이건 죽기 살기로 해도 잘 안 나와. 자, 그런데 반대로 쉽게 쉽게 나오는 과목도 있어. 1년에 한 과목씩은 꼭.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밸런스를 맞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어쨌든 우리 본론으로 돌아오면은 이 학교의 강도, 수업의 강도를 보고 점수와 같이 합쳐서 해석을 해서 특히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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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트 대학을 쓸 때는 아이비리그를 포함한 거기까지 내다본다. 그러니까 수업을 원만하게 듣고 나는 높은 성적이니 받아두시오가 안 먹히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요. 자, 네 번째는 요즘에 잘 없긴 한데 클래스 랭킹을 고려를 해야 돼. 클래스 랭킹이 정확하게 까발려서 얘기를 해주는 대학교면 쉬워. 800명 중에 나 몇 등, 뭐 300명 중에 몇 등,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대학교들이 평가하기가 쉽지. 그러니까 요 작은 소사이어티 안에서 이 학생의 인생에서 소속돼 있는 소속단체 안에서 얘는 고기를 먹어보던 자냐, 아니면은 리더나 이런 톱 위치에 안 해본 자냐. 여기에서 이제 톱 학교를 쓸 때는 이 분석력과 이해도와 아이에 대한 evaluation의 등급이 조금 달라지는 것이야. 자, 요즘은 대부분 학교들이 등급을 안 뽑는다고 예전 비디오에서 얘기를 했잖아. 등급들을 많이 안 뽑는 학교는 어떠냐면 추상적이나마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부모님들은 요거 아시기가 힘들어. 근데 학교를 다니는 학생 여러분들은 알잖아. 내가 대충 뭐 스탠다드 시험, standardize 시험은 냅뒀다 쳐도 학교 내신이나 아이들 사이에서 봤을 때 이 중소형 학교를 다니는 사람들이라면 느낌은 올 거 아니야. 내가 상위 한 5% 안짝에 들어간다? 자, 10% 안짝에 들어간다? 뭐 20% 안짝 정도는 되겠다. 요렇게 생각을 했다 치자. 자, 그거랑 플러스 뭘 또 생각하냐면 우리 학교의 college matriculation, 그러니까 대학을 간 선배들이 1, 2년차 선배들이 대학을 간 리스팅을 봤을 때 전체 학생 인구수 중에 5%는 명문대를 가더라. 나 명문대 가겠냐. 요거를 예측 셈을 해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는 우리 학교에서 다시 예를 들면 5% 정도는, 졸업생의 5% 정도는 그래도 톱 top 학교를 가더라. 난 톱 top 학교를 가고 싶다. 그러면 어떤 계산인데 여러분? 내가 내신으로 5% 안짝에는 앉아 있어야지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 이런 셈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대학들도 그것을 똑같이 셈을 하고 이 내부 경쟁에서 이미 톱인 사람들 안에서 결과가 좀 잘 나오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는 거지. 다음에 얘기하고 싶은 건 extracurricular activity야.
대학교 심사에서는 당연히 extracurricular activity의 평가가 높게 많이 매겨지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나머지 얘기할 거는 학생에 대한 성격, 인성, 뭐 성향, 취미, 뭐 요런 것들에 대한 어떤 파악, 이 인간으로서의 자질이 있냐, 요런 분석 요소가 되겠어. 요 전까지는 뭔 얘기냐면 공부를 따라오겠냐, 우리 대학교 수준 교수님들 수준의 아카데믹한 그 속도와 양을 따라오겠냐의 평가였다면 그 제일 중요하지. 사실 공부가 딸리면은 대학교에서 힘드니까. 근데 이 뒤에는 그건 됐어. 1차 심사가 통과가 됐다 치면 나머지 지금부터 내가 비디오에서 얘기할 거는 여러분, 사람이야. 이 인재가 우리 대학에 왔을 때 포지티브한 influence가 되겠느냐. 요런 평가들인 거야. 그래서 특별활동은 어떤 게 있냐면 이 심사관들은 포함되어 있는 우리 학생들이 포함되어 있는 organization 조직 사회에 영향력이 얼마나 있느냐, 이 인물이 또 우리 사회의 지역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멤버로서 구성인으로서 이 학교 조직과 학교 커뮤니티 발전과 학교 organization에 어떤 참여도가 있었느냐를 따져보면 우리 대학에 와서도 그만큼의 어떤 영향력, 에너지는 주변 사회의 동기동창, 한국 학생들, 뭐 중국 학생들, 아시아인 아니면 미국 사회 전체 이 전공을 속해 있는 이 전공 안에서 이 학생의 어떤 성향과 influence를 예측을 할 수가 있겠다. 요런 게 나온 거죠. 중요하겠지. 생각을 해봐. 왜냐면 공부는 잘하는데 성격이 loser야. 찐따, <laughs> 찐따 너무 전문 용어네. <laughs> 미안, 미안. Excuse my language. Sorry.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뽑기가 조금 애매하다. 이런 면이 있을 테니까. 또 하나는 이 오버해서 학교 외 활동을 많이 할 필요는 없어. 그런데 너무 적게 하는 거는 문제가 된다라고 예전 특별활동 비디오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지. 그래서 특별활동 비디오 안 보신 분들은 즐겨찾기 목록에 들어가서 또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네다섯 개 찍은 것 같은데. 그런데 너무 다양하게 많이 하는 것보다는 극과 극, 이쪽과 이쪽 중에 하나만 선택하려면 그냥 아무거나 남발하는 것보다는 한 분야에 내 색깔을 찾아서 집중을 하는 게 낫다. 예를 들어 스포츠 플레이어면은 3시즌 스포츠 플레이어, 그리고 스포츠를 잘해버리면 더 좋지. 아니면은 리더십이 있거나 어떤 debate나 MUN이나 이런 문과 성향 쪽으로 완전히 몰아가지고 그쪽을 계속 꾸준히 오래 하고 거기서 리더십 포지션이라든지 퍼포먼스를 오래 하든지, 그리고 다른 것들은 그냥 흐지부지 해도 돼. 이런 식으로 한 분야에서 집중을 해서 나의 색깔을 찾아내는 게 좋아. 근데 생각해봐. 스포츠 플레이어에다가 음악 악기도 연주를 해서 맨날 뭐 연주도 하고 그 다음에 뭐 MUN debate도 가고 뭐 MUN도 가고 이런 인간이 이게 시간이 안 돼. 이런 인간은 없어. 근데 끼적끼적끼적 하는 것보다 한 분야에서 색깔을 찾고 나머지는 그래도 웬만하게 활동을 해준다. 그래서 양보다는 질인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거야. 학교 내의 활동이 그래서 더 중요한 거고 학교 외의 활동은 뭘 얘기하냐면 사람들이 여름방학 이럴 때야. 여름방학이 긴 걸 알아, 대학들이. 그리고 여름방학이 학교 과제가 없으니까 시간이 많은 것도 알아. 자, 그때 무엇을 했니? 인데 something special big event를 찾는 게 아니야. 그냥 productive하게 시간 활용을 했느냐. 요 정도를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다면 무엇을 통해서 공부를 추가로 더 했다든지 인턴십을 했다든지 아니면 진짜로 돈을 받는 어떤 일을 했다든지 volunteer work를 했다든지 무엇이 돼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해서 내 관심사를 여름방학에 어떻게 보냈다. 요 정도의 느낌 전달만 해도 대박 성공하는 거지. 정리를 하면 학교 내에 학교를 다닐 때의 organization에 어떤 기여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고 여름방학은 조금 추가를 해주면 플러스가 될 수 있다는 것이지. 다음은 원서 패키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에세이야. 에세이는 supplemental essay. 뭐 우리 대학을 왜 오고 싶어요? 무슨 전공을 좋아해요? 무슨 액티비티가 제일 중요해요? 뭐 기타 등등. 그리고 학교별 에세이도 또 독특한 에세이도 따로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의 인품, 성품을 얘기하는 그 personal statement라고 하는 메인 에세이까지를 포함을 하는 건데 여기에서 학생이 직접 우리에게 admission에게 얘기를 하는 사람의 인성을 뽑아내서 찾을 수가 있는, 캐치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는 쓸 때 어떻게 해야 돼? 아주 직접적으로 내 성격과 나의 인품에 대한 PR을 해야 돼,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정리를 해서 해야지 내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런 거는 성적표에 다 나와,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서 또 얘기할 필요는 없어. 하지만 성적표에 안 나오는 거. 내가 얼마나 뭐 친구들을 케어를 하는지, 성격이 밝은지, 집중하면 몰입도가 높은지, 내가 responsible 한지, 인디펜던트한지, 내가 좀 더 어른스러운지, 뭐 이런 것들은 성적표에 안 나온단 말이야, 성격은. 그것들을 써야 돼, 우리가. 뭔 말인지 알겠지? 에세이에서도 여기서 이 비디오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에세이를 통해서도 심사관들은 우리 후보자들의 인성, 그리고 이 사람의 어떤 우리 대학교를 나왔을 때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라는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성품 파악, 그래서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말이 이상하긴 하지만 이 학생을 뽑아면은 우리 학교 동문이 됐을 때 좋겠냐 안 좋겠냐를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야. 되게 중요해, 이거는. You know what I'm saying? 자, 다음 얘기하고 싶은 건 추천서요. 추천서를 안 받는 대학도 있지. 이게 서류 수가 많은 학교들은 그냥 이 추천서를 뺀 나머지만 보고 학생을 뽑기는 한다. 근데 대부분의 학교는 두 개의 추천서, 칼리지 카운슬러 추천서 빼고 두 개의 과목 선생님 추천서를 달라 그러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들은 또 추천서 비디오는 따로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 참고적으로. 하지만 중요한 것들은 학생과 교수님, 우리 대학에 왔을 때의 관계가 어떨까를 예상해 볼 수 있는 또 평가 자료가 되지. 또 어른들, 학교에서 아이와 1년 동안 생활을 많이 했을 거 아니야. 한 선생님의 입장에서, 어른의 입장에서 아이를 봤을 때는 어떻게 바라보는지, 얼마나 훌륭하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평범한 게 느껴지는지, 이런 것들을 찾으려고 할 부분은 아까 말한 본인 personal statement, 자기가 자기 얘기하는 지절한 글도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 남의 관점에서 봤을 때, 또 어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선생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 학생 후보자는 어떤지도 이들은 고려를 한다는 것이야. 그래서 학교를 다닐 때 선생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이 추천서를 통해서 해당 전공 과목에 담당했던 선생님 추천서는 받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그러니까는 그 과목을 했을 때 이 아이가 깊은 열정이 있는지, 열심히 했는지, 또 우리 대학에 오면 잘 할 건지 이런 것들을 <laughs> 예상을 해서 느낌적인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 글이 되겠다. 그래서 추천서도 중요하다는 것이지. 추천서에 대한 사이드 얘기 잠깐만 하고 넘어갈까? 추천서는 우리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외국 학교를 다니는, 국제학교 다니는 사람들도 그렇고 미국에서 학교 다니는 사람 특히 더 선생님들의 코멘트를 대부분 generous하게 써주지, kind하게 써준다고, 친절하게 써주지. 약점은 약간. 그리고 싸움이 나니까 부모님들 막 학교로 쳐들어온다. 코멘트가 안 좋으면. 성적도 안 그래도 내가 낮게 줬는데 충분하게 잘 주지 않았는데 애에 대한 평가도 그러면은 어이씨, 개인적으로 우리 애를 싫어하네, 이렇게 쳐들어온다. 그러니까는 코멘트는 거의 조금 이거를 희석을 해서 읽어야 된다. 자, 그런 좀 잘 써준 학교에서 리포트를 받다 보니까 추천서를 물으면 되게 잘 써줄 것 같다는. 모든 여기서 내가 원서를 하다 보면 부모님들은 추천서는 거의 걱정을 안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아. 추천서는 우리 부모님들이나 학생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레벨, 잘 써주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한 20% 30% 정도 무게감을 빼고 한 100점 받겠다 싶으면 한 70점, 80점만 내가 기록을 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대학교나 이런 나머지를 추진하는 게 훨씬 현실적인 것 같아. 내 능력은 여긴데 추천서를 잘 받아서 이 대학을 갈 거다라는 거는 거의 없지 않을까? 이 대학을 갈 사람인데 추천서가 평범하게 나와버려서 요 밑에 대학을 갈 확률은 있어, 사실. 뭔 말인지 알지? 왜냐면 선생님들이 추천서를 쓸 때는 정신 나간 선생이 아니고서는 엉뚱한 말을, 나쁜 말을 쓰지 않아, 후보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냥 밋밋하게 그냥 아이가 열심히 하고요, 뭐 훌륭하고요, 뭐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러면 탈락이야. 그러니까 추천서에 정말 다 까발려서 엉망으로 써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평범해 버리면 망한다. 우리는 막 미친 듯이 막 과장을 해서 막 오버해서 써줘야 되는데 선생님들이 주로 그렇게 쓰겠나? 내가 그렇게 스페셜한가? 그 선생님의 아들 같은가? 딸 같은가? 진짜로 친자식 추천서 쓰듯이 나 외국 사람인데 써줄까를 생각하면 조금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지. 그게 오히려 더 현실감이 있을 수도 있어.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학교를 다닐 때 선생님과 나의 관계를 진짜 친구같이, 둘도 없는 선생님같이, 아들같이, 딸같이 생각을 하게끔 그 relationship을 빌드를 하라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지. 이해되니? 자, 이제 마지막은 demonstrated interest. 그러니까 내가 해당 전공이라든지 해당 학교를 가고 싶은 마음, 열정, 패션에 대한 얘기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느 대학을 쓰면서 왜 쓰지 하고 심사관이 이 아이를 들춰내서 읽다 보면은 그냥 우리 학교가 좋아서 명문대라서 쓰는 것이요. 아니면 우리 학교가 미시간에 있으니까는 미시간을 쓴 것이요. 뭐 캘리포니아에 있으니까 캘리포니아에 찔러 본 거야. 이딴 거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러니까는 구체화시켜서 내가 그 전공을 왜 하고 싶은지 아니면 당신 대학을 왜 가고 싶은지에 대한 확실한 뚜렷한 의사 전달이 탁 꽂혀야지만 합격이 잘 나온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그 열정을 어떻게 보여줘? 예를 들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공대를 가고 싶어. 그럼 공대에 대한 열정을 내가 어떻게 보여줘? 내가 그거에 대한 좀 이렇게 심취해 있다, 미쳐 있다, 열정이 있다, 대학교 가가지고 진짜 신나게 공부를 할 거다라는 거를 무엇을 상상하면 볼 수 있겠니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것들이야. 특별활동, 과목, 그 과목에 대한 선생님들의 추천서, 그 다음에 내가 말하는 학교 내외 활동을 했던 액티비티나 모든 나의 어떤 뭐 시합을 나가는데 수상 경력이 있든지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얘는 그냥 우리 대학교 오려고 찔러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좀 뭔가가 이렇게 생각이 있네. 얘는 의지가 있는 애다라는 게 보여야 합격이 잘 온다고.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회학과를 가서 인류 평화와 사회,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를 하는 Somebody 헌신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성장하려고 당신 대학에 이 전공을 지원합니다 하면서 봉사활동 경력은 하나도 없어. 조금 앞뒤가 안 맞지. 자, 그런 것들에서 의지, 패션, 열정. 우리 대학을 그냥 써보는 거니 이 대학에 들어오기 쉬운 과라서, 아니면 네가 지난 3, 4년 동안 그 커리어를 쌓아왔는지 요거를 파헤치려고 드는 거지. 그 잘 표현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원서에서 나의 열정이 잘 보이게끔 실제로 열정이 조금 없어도 과장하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 됐다. 자, 오늘도 비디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는 또 공부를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올 테니까는 끝낼 때는 여기서 끝내는 게 편하겠지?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커멘트에 남겨주고 좋아요 눌러줘서 고맙고, 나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할게. 여러분들도 그때까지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다음에 보자. 바이바이.